솔직하고 더 과감해진
엠지 돌싱들의 직진 로맨스
시즌 오 공식 채널은요,
MBN
돌싱글즈!
어... 일단 나 같은 경우에는 얘기를 하면 사실 성격 차이가 좀 있었어. 어, 그 성격 차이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되게 광범위할 수 있는 부분인데, 어, 서로에 대한 이런 강한 주장도 좀 있었고, 좀 서로가 사실은 이해하고 했었어야 되는 부분인데 그거가 조금 부족했던 부분 때문에 좀 되게 많이 부딪혔던 것 같아.
많이 싸웠구나.
그 사람은 되게 어, 어떻게 보면 어, 배포도 있고 자기가 원하는 것도 하고 좀 이런 걸 이제 유지하고 좀 하고 싶어 하셨던 분인 것 같은데, 사실은 뭐 이제 연봉이라든지 내가 이제 내 그 능력에 대한 부분이 내 전에 대한 그 사람에게 사실은 조금 충족이 못 됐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 어, 그러다 보니까 어, 누구가 이제 만족이라는 거는 사실 뭐 다 다를 수 있겠지만, 내가 이제 어, 어, 사실 제가 어, 벌어오는 돈에 대해서는 충분히 생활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고, 물건을 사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적인 게 좀 씀씀이가 크다 보니까 조금 많이 힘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이제 더 자꾸 성격적으로 부딪히게 되고, 그래서 좀 결심이 좀 많이 서게 된 것 같아요. 그런 상황이라고들 보면 될 것 같아.
음.
협의 이혼을. 어, 나는 어, 합의 어, 해서 그냥 좋게 그냥 잘 살아, 응원할게 이렇게 하는 그냥 케이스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음. 하면 되나요?
원하시면.
네.
<laughs> 원하시... 원하세요?
네.
<laughs>
저는 이혼 사유가 그냥 가치관이랑 성격 차이. 그 분이 저를 좀 오랫동안 좀 좋아해 주었었던 기간들이 있어서 좀 저를 많이 좋아해 주니까 결혼 생활을 했었을 때 되게 행복하겠구나라는 좀 생각을 했었었던 것 같아요. 뭔가 큰 걸 바라지 않더라도 전 좀 소소하게 행복한 걸 좀 좋아하는 타입인데 좀 같이 지내다 보니까 안 맞는 부분들이 있긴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음, 가면 갈수록 어, 내가 행복하지 않네? 그럼 내가 굳이 이렇게 결혼 생활을 유지할 필요가 있나? 음. 그래서 별거를 한번 해보고 그러고 나서도 좀 이혼에 대한 생각이 서로 생긴다면 그때는 이혼하자고 얘기를 하고 별거 생활을 시작했었던 것 같아요. 음, 좀 눈에서 멀어지다 보니까 조금 더 그렇게 이혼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다시 합칠 의지가 있다면 별거는 아닌 것 같아.
음.
좀 더 부딪혀 봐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좀 떨어져 지내다 보면 더 그리워지고 아 그래 있었던 게 그래도 행복하다라고 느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게 결혼 생활 한 십 년 하고 이십 년 하고 그렇게 하면 모르겠어요. 근데 일 년, 이 년 하고 그렇게 별거를 해본다는 건 음. 다시 일, 이 년 전에 몇십 년을 해왔던 삶으로 돌아가서 음. 하는 거기 때문에 그게 익숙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음.
그렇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알았어요.
그분은 자기 직업이랑 자기 집안에 대한 프라이드가 굉장히 있는 분이었고, 그래서 나는 그게 되게 멋있어 보였어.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한 프라이드가 있다는 게 되게 배울 게 많다고 생각을 했었고, 어떤 부분까지는 이 친구가 나를 많이 이끌어줬다고 생각했었어. 도와주고 지원해주고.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 친구가 원했던 나에 대한 상이 있었던 것 같고, 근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나는 내 커리어에 대한 것보다는 행복 내지는 평안, 안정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라고 걸 이제 그 친구랑 살면서 알게 됐고, 그래서 그리고 나도 내가 하고 싶었던 거를 이제 막 하고 싶었고, 이런 부분에서 내가 이 친구의 니즈를 만족시켜주지 못하니까 굉장히 거기에 대한 불만을 얘기를 하고 오히려 나라는 사람에 대한 신뢰를 잃어간다는 느낌을 받으면서 심지어는 나를 부끄러워한다는 느낌까지 받고 나는 이런 사람이고 우리 집은 이런 집인데 어울리는 사람이냐? 이런 얘기들을 들으니까 되게 많이 힘들었고 그 과정에서 건강도 많이 상했던 것 같아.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당분간 입으로 밥을 먹을 수 없으니 대학병원에 가서 코에서 식도로 연결되는 어떤 장치를 해줘서 그 상태로 이제 출근도 하고 회사에서 일찍 들어가 보라 그래서 집에서 쉬는, 쉬게 되었는데
완전 스트레스를 받았구나.
와, 진- 진짜 그 정도?
그 정도까지 갔어요?
와.
와이프분이 그 모습을 보고 이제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나 나갔다 올게? 그래서 급한 일이 있나 보다 라고 했는데 어디 갔다 왔냐 그러니까 술집에서 술 먹고 왔다 그러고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앞으로 아무것도 배려받을 수 없겠구나, 우리 부부관계에서는. 이제 그날 처음 별거의 시간을 가져보자고 이런 얘기를 했고요. 그 친구가 너무 불행하다는 얘기를 계속 저한테 하고 더 이상 내 능력으로 이 사람을 행복하게 해줄 수 없겠다. 되게 무기력함을 많이 느꼈어요. 나는 더 이상 너한테 행복을 만들어줄 수 없는 것 같으니, 그리고 나도 행복해지고 싶으니 서로의 행복을 찾아가자. 이렇게 해서 갈라섰던 것 같아.
음.
와.
미루려고 결혼한 게 아니었는데.
서운하지.
아,
어, 나는 되게 오래, 이 친구를 되게 오래 만났어. 어, 연애만 한 오 년 반 정도 했고,
오래 했네요.
어, 고등학교, 대학교 다 후배, 선후배 사이였고,
음.
그 오 년 반 동안 일 년에 안 만나는 날이 오 일 이내일 정도로 매일 만났어. 매일 만나는 연애를 했고, 단 한 번도 서로 언성을 높이면서 싸운 적이 한 번도 없었어. 오 년 반 동안. 그래서 아, 이 정도라면 내 평생을 맡겨서 같이 가도 되겠다라는 확신을 너무 얻었었고, 매사에 자신감 넘치는 친구였고요. 굉장히 긍정적인 에너지를 갖고 있는 친구였습니다. 그래서 결혼을 결심해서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네.
결혼 결심하고 프로포즈는 어떻게 하셨어요?
아, <laughs> 잠시만요. 네. 음. 죄송해요. 말을 못하겠어요. 프로포즈는 음, 저희 어머니께 인사를 가는 걸로 했었어요. 네. 추모공원에 가서 처음으로 오 년 넘게 연애하면서 처음으로 인사를 시켰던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스무 살 때 예, 암투병을 하셨는데 늦게 제 암을 발견해서 투병 생활 하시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제가 유일하게 갖고 있는 유품이 목걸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걸어주면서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네.
어, 이품이야? 어, 어떡해.
엄마 돌아가셨구나.
어, 어떡해.
그래서 결혼도 개인적으로 너무 행복한 결혼이었고, 근데 뭔가 사소한 걸로 뭐 트러블이 어쩔 수 없이 또 뭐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도 그렇게 수년간 싸운 적이 없는데 그 막상 이제 또 같이 지내다 보니까 마찰이 시작된 것 같아. 그래서 어느 날 그 친구가 그냥 아, 나는 너랑 못 살겠어 하고 짐을 싸서 나갔어. 근데
어?
What?
이렇게 다투더라도 뭔가 상대방이 나간 적이 처음이어가지고 너무 당황해서 아무것도 못했어. 짐을 싸갖고 나가는데 막 캐리어에 짐 담아갖고 나가는데 뭐지, 이 상황은 뭐지?
그 친구와 이제 소원해지기 시작하면서 어, 그 친구가 이제 집을 나서기 한 삼, 사 개월 전부터는 목걸이 착용하지 않더라고요. 그때 사실 어떻게 보면 너무 내가 또 강요하면 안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넘겼던 것 같아요. 그쪽 집에서는 내 딸도 귀책 사유가 없고 너도 귀책 사유가 없다. 내가 들어보니까 너네가 잘 얘기해야겠지만 어, 너희 젊은 나이에 뭐, 뭐 문제 없지 않냐, 떨어져 살아도. 납득이 안 되더라고. 이유가 그걸 받아들이는 데까지 조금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
마음고생했겠네.
구십 년대생 엠지 돌싱들이 궁금하다면
채널 돌싱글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Please like and subscribe.
채널 돌싱글즈에서 만나요.
채널 돌싱글즈에서 만나요.